네, 시청자 여러분, 지금 이제 금수봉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. 앞에 팔각정이 보이네요. 뭐 금수봉은 하나의 산봉우리인데 여기 제일 높은 것 같네요. 일단 팔각정에서 쉴 수가 있고, 여기는 특별한 표지석은 없고 이렇게 해발 532m를 이렇게 적혀 있네요. 요 너머에는 이제 조그만 소공원이 있어가지고 산행하신 분들이 쉬었다 갈 수 있게 되어 있네요. 예. 금수봉에서 영상을 찍고 이제 빙계산으로 이동 중입니다. 토요일 잘 보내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